안녕하세요. 창원에서 나고 창원에서 자란 창원 아저씨, 창원 아재입니다. 아재! 여러분들 오늘 도장 한번 찍읍시다. 도장.
아재, 그게 무슨 말입니까?
창원에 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창원에 살고는 있는데 주민등록 주소지가 타 지역인 분들, 이 영상을 본 직후 창원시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에서 전입신고 도장을 쾅쾅쾅 한번 찍어보시다. 창원 아재가 40년 가까이 창원에 한번 가보시다. 아재! 와, 죽이네. 창원 좋다. 창원 좋다. 이야, 죽이네. 좋다. 창원 좋다. 창원 좋다. 창원 좋다. 이야, 죽이네. 창원 좋다. 창원 좋다. 창원 좋다. 마지막으로 창원 인싸가 되는 법을 알려주지. 창원에 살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창원에 전입신고 아직 안 한 대학생, 신혼부부, 근로자, 군인들 다 함께 전입신고! 캉캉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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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캉캉캉 캉캉캉 뛰어.